음흠, 요리를 해서 팔면 더 좋다고. 예, 컨젠트님 안녕하세요. 다들 오신 김에 추천과 질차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 또 어차피 똑같지. 예, 물을 뿌리고 시작합시다. 아, 이거 오토, 오토 좀 만들어줘. 다이아를 한 개 주고 자동 물 뿌리기. 나오면 나 이 게임 안 해. 어허, 나 사각. 오호. 산에 하트풀 없냐고요? 몰라요. 없는 것 같은데? 자, 두 개가 또 자랐네. 에이, 씨앗 사러 또 가야 되네요. 다 막혀있어요, 근데. 음흠. 자, 우유도 짜고. 컨디션 좋아 보인다. 뭐야, 목, 튼튼 밀크. 목초가 또 떨어지려 하네. 열어녕. 좋았어. 하룻밤만 더 지나면은 하트풀, 뭔 말이지? 자, 여기도 다 자랐을 것 같은데. 다 자랐지 않았네요. 재령? 음, 꽃을 자주 주라고요? 뭐 일단 가봅시다. 어차피 씨앗 사러 가야 되거든요. <laughs> 우유 다섯 개로. 아까 토파즈가 삼천칠백 원 하더라고요. 그때 알아봤어. 여기서 귀금속의 가치가 굉장히 하향, 하향세를, 하향세를 띄는 게 아닐까 싶은데. <laughs> 뭐 농담이지만요. 공략집 읽고 하는 거냐고요? 아니요, 저는 아닌데. 그냥 시청자분이 그렇게 얘기하면 그런가 보다 하는 거죠.
응, 꽃이다. 꽃을 많이 캐놔야 돼, 그럼. 나비를 선물로 주면 막 기겁할까? 히 하면서 막 히. 자, 좋았어. 마을에 도착했다. 아, 잠깐만. 나 돈 없어서 씨앗 못 사. 야, 앉아 일어서님 안녕하세요. 다들 오신 김에 추천과 질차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응? 뭐야, 출근했나봐. 티비 리포터 누나. 언니. 음흠. 자, 안젤라에게 꽃을 하나 또 줘볼까요? 자, 하나 더. 야, 잠깐 던지지 마! 갑시다. 에다는 또 누구예요? 씨앗을 살 돈이 없네. 그리고 또 히로인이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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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있죠? 지금은 셋인가? 아이고 아이고. 수확한 거 팔죠. 아, 그러네. 하나가 있었죠. 아, 근데 상인이 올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antique shop에 뭐 새로운 게 생겼다고. 깜짝이야, 나 이거 사람인 줄 알았어. 자, 여기도 선물. 남매의 방. 남매가 방을 같이 써? 잠깐만요, 누나. 누나, 이거 선물이에요. 니, 넌 안 줄 거야. 뭐야, 요즘 통 안 보이셔서 다른 마을 가신 줄 알았어요. 야, 내가 네 호감도까지 신경 써야 되냐? 오늘은 정기 휴일이래요. 누나 어디 가요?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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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자, 이제 열 시. 열 시면은 상인이 있으면 있겠지? 응, 어, 상인 없어. 그래도 하나 정도는 살 수 있겠지.
하나 정도 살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아, 엘리제한테도 꽃 줘야 되는데? 바쁘다 바빠. 일단 씨앗 하나 정도 살 수 있을 테니까 하나 정도 사고. 씨앗 삼, 림팜? 예, 안녕히 주무세요. 목초 씨앗밖에 못 사네? 아니야, 순무 씨앗 살 수 있다. 엘리제한테 아직 말 안 받았어요. 내일이면 받을 수 있어. 야, 엘리제 왜 이렇게 깊숙이 있냐? 야, 농산일하는 거야, 엘리제가? 너 뭐하니? 미안자님 어서오세요. 자. 잠깐, 얘 왜 이래? <laughs> 깜짝이야, 엘리제 깜짝이야. 홍피크님 그거 다 어디서 나오는 정보예요, 근데? 그리고 조금 불편하네요. 게임을 못하겠어. 예, 도윤님 안녕하세요. 이제 해머질을 조금 더 하고 해머 쾅쾅. 지금 아직 봄이니까. 보, 봄이? 보, 봄이 짱. 자, 오늘 할 거 다 했지. 아, 진짜 이거 언제 부셔지는 거야? 야, 거의, 오, 와증났다, 거의. 얼마 안 남았어. 끝이 보인다. 쾅. 아, 그만, 그만, 그만. 좋았어.
자, 이제 밤을, 밤을 지새주도록 하죠. 내일이면은 이제 말을 얻을 수 있어요. 좋았어. 잔다. 자, 이제 말을 얻으러 가봅시다. 저장부터 하고. 좋아. 음흠. 자, 일단 소 젖부터 짭시다. 착유기. 좋았어. 좋아, 이걸로 다섯 개. 오늘 엘리제에게 말을 받을 수 있겠네요. 그리고 교배, 교배도 시키자 이제. 컨디션 좋아 보인다. 어, 브러쉬로 비, 빗어주자. 쓱싹쓱싹. 언제까지 닦아야 돼? 됐다 됐다. 반짝반짝. 어, 낫. 서걱. 싸늘하다. 그 다음에 물 또 뿌려야 돼. 아, 아, 지친다. 매크로. 매크로가 필요해. 아까 그러고 보니 나 씨앗 사가지고, 잠깐 여기 왜 또 있어? 서걱. 씨앗 안 뿌렸지? 나 씨앗 안 뿌렸었네. 뿌립시다. 하나를 씨앗을 좀 많이 사야겠네. 아이고. 귀요미님 안녕하세요. 자, 물 뿌리고. 오, 야, 야, 풍전. 풍년이야, 풍년. 자, 씨앗을 다섯 개 사야 돼, 그럼. 씨앗 다섯 개 사야 되고. 방에서 물고기 잡는 게 더 편함.
뭐 그냥 느낌표 나오면 그냥 누르면 끝이니까. 스토리가 특별히 뭐 그런 라인이 있는 것 같진 않은데 진짜 하루하루 바쁘다. 저 토끼 그만 보고 싶다. 벌은 뭐 열심히 잡아놔야겠네요. 나중에 이거로 양봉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따따따딴. 산기슭. 어, 깜짝이야. 아, 스켈레톤인 줄 알았어. 클래시 오브 클랜에 나오는 자폭하는 개인 줄. 예, 목장 경영하는 게임인데 어, 아직 아홉 시가 안 됐으니 씨앗도 못 사고. 예, 란도니님 안녕하세요. 오늘 장 안 서나 여기? 아, 엘리제한테 먼저 갑시다 일단. 어차피 이벤트 발생이니까. 맵이 쓸데없이 좀 꼬여있는 것 같아. 그냥 갈 수 있게 축적해주지. 자, 우유를 다섯 개 다 모았을 거예요. 아이템 여섯 개나 돼 이제. 포켓몬인 줄. <laughs> 자, 엘리제 말 주세요. 우유를 줄 테니 말을 주시오. 말은 어디에? 어머, 용녀 주세요. 올 때가 됐다는 생각은 했었어. 어디 약속했던 우유는 가져왔어? 끄덕끄덕. 야, 크다. 배럴이야, 배럴. 야, 그걸 주머니에 넣었어! 아니, 주머니에서 꺼냈지, 애초에? 품질이 좋아 보이진 않지만 눈 감아줄게. 그러면 약속했던 말을 줄게. 말? 어디? 샘! 누구 샘 좀 불러와. 아, 저번에 날 억지로 데리고 왔던 이 사람에게 줄 말을 준비해줘. 추천제천 말, 목장에 있는 외양간까지 데, 데려다주고 와. 그리고 말에 대해라는 책도 책장에 넣어주고. 야, 진짜 금수저. 금수저는 대단해. 나머지는 쌤한테 맡기면 돼. 이것도 인연인데 말에 이름을 지어주지 않겠어? 음, 말 이름이라. 말 이름 에포나. <laughs> 제브라이카요? <laughs> 포니타? 날생마? 아, 손 시려.
페라리? 소나타? 날생마로 하자. 날생마. 흰색이겠지, 흰색? 내 스타일 아니니까, 아니지만 상관없지. 당신의 말이니까. 야, 그럴 건 이름 지워서 주든가. 이제 목장으로 가서 외양간에 들러주지 않겠어. 당신의 말이 그곳에 있을 거야. 말에 대라는 책을 있으니까. 떠나갈 수 있다고요, 초상화 있는 애들은? 근데 남, 그, 그거는? 남매인 애들은? 그럼 막 <laughs> 동생은 떠나가고 누-, 언니는 있고 누나는 있고 이래? 좋았어. 자, 아홉 시 반이네. 자, 다들 오신 김에 추천과 질차 부탁드리고요. 거기 그러면은 갈 수 있을까? 아니, 팔고, 팔고 있을까? 상점이 안 열어. 빨리, 나 돈 없는데. 안녕? 그래, 한번 예의상 말 걸어줬다. 으흠, 와인 계란 유제품. 이거 얼마임? 인터넷에 사만 이천 원인가 더라고요. 게임 시간 아홉 시 반이라고 말을 드린 거죠. 예, 오늘 처음 플레이하는 거죠. 오늘 나오, 아니, 내일 나오는 건데. <clears throat> 잡화점 돈 없어. 돈이 이십삼 원 있어. 딱. 열 시. 열 시 넘으면 상인이 오든가? 가서 없으면은 빠르게 집으로 들어갑시다. 말 보고 싶다, 말. 날생마. 창 안 서네. 딱히 불법은 아닌데. 말을 팔 수가 있나요? 여기까지 나왔는데 애들 꽃이나 한, 한, 한 다발씩 주고 갑시다. 어, 뭐야, 뭐야, 잠깐만. 저, 저 누나 순간이동했어. 아니, 팔려고 했는데 팔 수가 없다고요. 돈이 없어서. 아니, 파, 그 파는 애가 없어서. 나 이 누나 보고, 어, 깜짝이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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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뭐야, 누나 뭐예요? 아니, 질투! 질투! 아, 얘네들 말 안 걸면 오랜만이구나, 막 이런 얘기를 하는구나. 예, 예. 어제는 잘 잤어? 야, 안 돼. 나랑 얘기해요, 누나.
여기요, 누나. 화내고 있어, 저 클라, 클라 어쩌고. 해! 애송이. 엄청 일찍 자요, 누나. 가자. 아, 엘리제한테도 꽃 줘야 되고, 아... 오늘 뭐냐? <laughs> 내 전용 앰, 앰뷸런스한테 아이템 줘야지. 그 다음에 말 구경 가야지. 뭐야? 아, 체력 회복하면 얼마지? 아니, 안 할래. 돈 많이 들 것 같아. 아, 어차피 돈 없잖아. 한번 물어나 볼까? 뭐야, 아까는 왜 선택지 떴는데 이번엔 안 뜨죠? 자, 아무튼 아이템을 줘봅시다. 예, 다시 어서오세요. 꽃이에요. 히히. 반함? 자, 이제 엘리제에게도 가보고, 엘리제한테 선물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집으로 가서 말, 우리 날생마가 어떻게 생겼는지 보러. 이런, 이쪽이 아니네. 오늘따라 조용하네요. 원래 그래요. 오늘따라가 아니야. 항상 그랬어. 가자. 점프. 다행히 밖에 있네. 안에까지 들어가면 귀찮다고. Hey you! 꽃도 얼마 없네. 자, 뇌물이에요. 말 줘서 고맙다고. Thank you. 자, 이제 말 보러 갑시다. 날생마. 말 타면 이제 개빠른 건가? 으흠. 말의 답례가 꽃이야. <laughs> 제가 줬으니까 가치가 있는 거죠. 엄마.
하, 말, 말의 위영, 위용찬 모습을 보도록 하죠. 오, 야, 뭐야, 니네 뭐하냐? 말이다. 뭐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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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뭐야, 뛰어내렸어. 얘랑, 얘랑 마, 말을 못 거나? 우와! 우와! 점프 못하나, 점프? 점프는 못하네. 점프하면 내려요. 야, 말이야, 말. 날생마야. 근데 이름을 왜 지은 거야? 볼 수가 없는데. 그리고 흰색인 줄 알았는데 검은색이잖아. 아니, 갈색이잖아. 야, 근데 뭐 엄청나게 빠르진 않네. 아, 그러고 보니 저기 말도 안 걸어줘요. 말인데 말을 못 걸어. 힝. 이거, 이거 쓸 수 있나, 이거? 이거 뭐야? 말 타는 곳이잖아. 말 타는 곳. 무엇을 할까? 말을 부르기. 말의 기출 당근을 가방에 넣어두면 말로 편하게 이동할 수 있다. 아, 아, 이렇게 말을 소환할 수가 있구나. 당근이 있으면 아예 뿅하고 이동도 가능한가 봐요. 예, 의어리님 안녕하세요. 다들 어서 오시고요. 다들 오신 김에 추천과 질차 부탁드리고 빵! 교통사고! 어, 야, 깜짝이야. 야, 갑자기 튀어나오지 마라. 운전 중에. 당근을 재배를 해야겠다, 나중에. 위험해! 당근과 채찍. 추천 감사합니다. 야, 말에서도 타니 너? 야, 말에서도 타! 야, 너 이래도 되니? 좋은 건가? <laughs> 아니, 좋지. 야, 마을에서도 타는구나. 경찰 뭐하지? 그런 거 없다. 상인이 없네요, 여전히. 이히, 유후! 엄마 깜짝이야. 말이 좋군요. 우유 다섯 개짜리 말이야. 우유 다섯 개! 건물에 들어갈 수 있나? 탄 상태로 못 들어가네요. 비켜봐. 해볼 게 있어. 예, 불판님 안녕하세요. 아야야야야. 비켜봐. 이렇게 들어갔다 나가면은 사라져 있진 않겠지? 상인이 그 없네요. 저기에 있어야 되는데 없. 어, 뭐야 갑자기. 어, 어, 뭐야 이 누나 어디 갔어? 어, 깜짝이야. 상, 순간이동해. 이렇게 나오면은 말이 그대로 말과 한 몸이 된 켄타우로스. 이런. 잠깐. 이렇게 해서 나가면은 쟤랑 합체하나?
합체를 해보고 싶어. 이 정도다. 딱 이 정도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너. 이렇게 하면은 뭐야, 생각처럼 안 되잖아. 갑시다. 재미없어. 아니, 가만히 있을 줄을 모르네. 엄마 엄마 빠르다. 근데 프레임 드랍 때문에 잠시 잠수영. 엄마 엄마, 야 얘들아 조심해. 말이라고 말. 이틀째 돈이 없어서 씨앗을 못 사고 있어. 내린다. 자, 오늘 남은 하트 여기에 다 몽땅 때려 박읍시다. 해머. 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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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지지 않을까 이번에? 고지가 눈앞이야! 무슨 엑스칼리버 뽑는 것도 아니고 좀 깨자. 안돼. 오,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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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깼다! 좋았어. 야, 이게 몇, 뭐야. 오, 깼어. 오호, 좋았어. 이제 여기에 논을 두 개 더만 안 될 수 있게 됐네요. 브라더 다메요. 좋았어. 오늘 목표 달성. 잠을 잔 다음에 저장을 합시다. 자, 좋았어. 목표 달성이다. 밥도 못 먹고 네 시간 동안 달렸군요. 오늘은 뭐 이 정도로.